네, 오늘은 우리 순서지에 있는 대로 고린도 후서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 후서 11장. 고린도 후서 11장 22절로 28절까지의 말씀. <clears throat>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1장 22절. 혹 방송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찾으십니다. 고린도 후서 11장 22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네, 찾으신 줄로 믿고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아멘. 네, 오늘 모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한번 크게 따라하겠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일꾼이 되자. 네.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은 여러분들 수십 번 말씀드린 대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 인생이 전 인류 역사상 가장 뒤바뀐 180도라는 말입니다. 180도라는 말은 이제까지 왔던 것에서 100% 돌아서는 것을 180도라고 그래요. 사도 바울은 정말 180도 바뀐 인생을 살았어요. 180도. 일평생 교회 다 부시고 성도들 죽이겠다고 달려온 사람이 일평에서 일평생 복음 전하다가 순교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왜 그렇게 복음을 전하냐면 내가 복음에 빚진 자라고 그랬어요. 복음에 빚진 자. 내가 복음에 빚진 자. 그러니까 왜 복음에 빚진 자라는 것은 자기가 지난 주일 1, 2부 때 3부는 올루 목사 1, 2부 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폭백자요 핍박자였잖아. 그런 나를 변화시켜서 예수님이 용서해 주시고 죄를 사해 주시고 능력 있는 사도로 삼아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코카콜라 회장은 내 혈관에는 피가 흐르는 것이 아니라 코카콜라가 흐른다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그 속에 피가 흐르는 게 아니라 교회가 있어. 복음이 있어. 오늘 이 고린도후서 11장에 나온 것은 고린도 교회가 자꾸만 믿음을 떨어뜨리고 거짓 교사들한테 가니까 한 말이에요. 여기서 뭐라고 말하냐면 그 사람들이 대단하고 자랑하는데 나는 사실 지금 내가 사도 바울이라고 칩시다. 제가요. 내가 굳이 자랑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지금 내가 사도 바울이라고 하면 내가 굳이 자랑하고 싶진 않다. 근데 내가 오늘 한마디 하겠다는 거예요. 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난 후 내가 가지고 다 버렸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야. 근데 그거 다 버리고 그저 교회 세우고 복음 전파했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겠어요. 돌로 수없이 많이 했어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사도 바울도 그렇게 끈기 있게 복음을 전하는데 사도 바울 못지않게 끈끈하게 달려온 사람들이 대적들이에요. 사도 바울이 강에 가면 강에 가, 고린도에 가면 고린도에 가, 감옥에 가면 막 감옥까지 따라와요. 돌로 치고. 그래서 내가 돌로 수없이 맞았고 매도 수없이 맞았고 바다에 떠내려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고 동족의 위험, 이방인은 거짓 거짓이세요. 춥고 굶고 헐벗고 이 모든 고생을 다 했다는 거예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런데 내가 이렇게 했는데 지금 내가 그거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속에는 교회라는 거예요. 내 속에는 교회. 주님이 피 흘려 사신 이 교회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어려움 당하면은 사도 바울이 자기가 어려움 당하는 것 같아요. 오늘 일진하지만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않냐. 주의 종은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믿음 생활 잘하고 복받고 은혜 받으면 내가 더 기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냥 은혜 받지 못하고 길 잃어버리고 그러면 내가 더 아파요. 이 사도 바울은 오로지 복음, 오로지 교회.
그래서 이렇게 복음 전하는데 교회가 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교회는 문제가 있는 곳이라니까요. 문제가 없으면 여러분들 교회를 왜 나왔겠어요? 문제가 있어요. 솔직히 말씀은 여기서도 또 미워해요. 그런데 교회 나오면 또 은혜로 씻어지고 고쳐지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곳이 바로 우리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는 많은, 우리 사도 바울은 여기서 모든 교회를 위해서 염려한다고 그랬어요. 제가 오늘 다 말씀드릴 겁니다. 다 말씀드리는데, 먼저 고린도 교회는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하여튼 있는 문제 없는 문제 다 생겼어요. 첫째, 저하고 영선 형제랑 싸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싸울 수 있어요. 저랑 영선이랑 형제랑 싸울 수 있어요. 그럼 싸우는 거 좋아요. 근데 교회 안에서 싸워야 돼요. 치고박든 목사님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세상 법정으로 가면 안 돼요. 세상 법정. 근데 고린도 교회는 맨날 싸우다가 세상 법정으로 갔다니까요. 우리 뭐 하여튼 우리 옆에 있는 교회들도 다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교회들은 정말로 좋은 교회예요. 피 흘려 산 교회인데 재판하다가 그냥 나라 교회가 다 갈라져 버려요. 영혼까지 다 망가져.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문제가 생기면은 거기서 편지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성경이 얼마나 귀해요. 전 주의 종이지만 이 성경 다 알지 못해요. 그리고 이걸 읽기도 힘든데 이것을 쓴 사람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것도 이런 종이가 아니에요. 컴퓨터로 쓰는 거 아니에요. 파피루스 그 종이다. 그러면은 그 바쁜 사역들도 또 고린도에 이렇게 싸울 때는 내가 잘못했다고 하라는 거예요. 내가 잘못했다. 왜 세상 법정으로 끌려가서 세상이 지탄이 되느냐 이거예요. 또 고린도 교회는 음란한 정도가 정말로 성경에 그대로 나오니까 말했죠. 그 아버지의 부인을 건드린 아들도 있었다니까요. 잘 보세요. 그런데 그렇게 음란한데도 정죄를 안 해요. 사람 눈치 보면서. 그때 안 된다는 거예요. 쫓아내라는 거예요. 아니, 세상 사람들 중에는 음란할 수도 있지만은 그래 교회 안에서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을 쫓아내라고 정죄하라는 거예요. 만약 그렇지 않으면 내가 가서 그 사람 당장 죽이겠다. 확고합니다.
그리고 또 분파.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바울파다, 나는 게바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이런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막 찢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그게 무슨 소용있냐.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잖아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면 하나 돼요. 뭐 이러지, 아니 농담입니다. 이거 여기는 홍길동 목사님 파, 저기는 김갑동 목사님 파, 이러면 되겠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또 이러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몸은 하나인데 지체가 많은 것처럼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우리 하나 된 거예요. 에베소서 2장 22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고 그랬어요. 함께 지어져 가시는 거예요. 또 빌립보 교회에는 또 유오디아, 우리로 말하면 유오디아 권사와 순두게 권사를 중심으로 해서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한테 얼마나 귀한 교회인지 몰라요. 제가 수요 기도에서 이럴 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감옥에서 갇히고 이제 나온 교회인데 10년이 지나도록 사도 바울을 위해서 기도해요. 그래서 10년이 지난 후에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는데 사도 바울이 그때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귀한 헌금을 보내고 또 교회 사정을 잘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빌립보 교회가 고맙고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들, 제가 복음 전하다가 10년 동안인데 생각도 못했던 그 교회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를 위해서 헌금을 해주고 나를 위해서 봉양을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고 기도했는지 몰라요. 근데 들려온 소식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나눠서 1여전대와 2전대와 싸우고 막 이렇다는 거예요. 그때의 사도 바울은 뭐냐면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서 마음과 뜻과 뜻과 하나 되어서 하라. 또 데살로니가 교회는 또 어떤 문제가 있느냐. 데살로니가 1장에 보면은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 말씀드린 2차 선교 때 단 3주간 복음을 전하고 유대인들이 달려서 쫓겨났잖아요.
참 교회가 어렵습니다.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라 그러지 참 변화시키기가 어려워요. 자기 생각하지 10년을 해도 잘 안 돼. 근데 사도 바울이 3주간 복음 전했는데 나중에 고린도에서 이 디모데와 실라가 와서 하는 얘기가, 디모데가 와서 하는 얘기가, 바울 사도님 데살로니가 교회 어떻게 됐느냐 그랬더니 바울 사도님 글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도님께서 3주 동안 복음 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주셨는데 그 말씀이 그대로 심겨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유대인들이 막 달려들고 그래도 조금도 미동하지 않다. 조금도. 우리 교회도 지금 요동하지 않아요. 너무 감사해요. 이건 하나님 손길이야. 그 믿음의 역사예요. 또 예수님 오시기까지 기다린다는 거예요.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고, 또 그러한 가운데서 서로 사랑하는 그러한 교회가 됐다고 그러니까 막 사도 바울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근데 주님 오시는 것을 너무너무 기다리는데 또 주님이 곧 오실 줄 알고 그냥 기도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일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 라는 말을 또 들었어요. 그러면 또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우리는 열심히 일하는 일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꾼이 뭐예요? 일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일꾼이잖아요. 제가 한번 말씀드리죠. 즉, 이 막스 웨버라는 사람이 쓴 프로테스탄티즘과 자본주의 정신이라는 책이 있어요. 여기 보면 성도들은 이 세상 사람보다 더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바쁩니다. 왜냐하면은 이 두 가지 직분이 있어요. 하나는 세상의 직분이 있고 하나는 교회의 직분이 있어요. 영적인 싸움도 싸워야 되고 육적인 싸움도 싸워야 돼요. 열심히 주어진 일을 해야 돼요. 그리고 열심히 기도해야 돼요. 두 가지를 다 잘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한 가지만 잘해도 되는데 우리는 두 가지를 다 잘해야 돼요. 근데 어떻게 두 가지를 잘하느냐? 먼저 기도. 먼저 기도하면은 또 나머지 일도 잘할 수가 있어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 그래서 열심히 오죽했으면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고 그랬어요. 또 그 다음에 예수님 오신다니까 이제 됐어? 이런 거예요. 그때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냐면 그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 누가 알겠나. 그러니까 늘 깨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늘 깨어 기도하라.
그 밖에 또 있습니다. 이 신약 성경 반이 사도 바울이 기록한 거예요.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너무너무 교회를 사랑해서 이렇게. 에베소 교회를 보면요, 조금 요 내용을 좀 잠깐 설명해야 되는데, 3차 선교여행이죠. 사도 바울이 53년부터 56년까지 이 3차 선교여행은 2차 선교여행제를 그대로 거의 따라갔어요. 그런데 이 2차 선교여행과 3차 선교여행의 차이점이 뭐냐면, 3차 선교여행에서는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가난과 기근 속에서 거의 교회가 아주 없어지기까지 어려움을 당했어요. 경제적으로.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자라는 사람들이 막 나왔어요. 그때에 앞장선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는 곳마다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움을 알고서 이렇게 모금을 했어요. 그걸 연보라고 그래요. 그런데 너무 감사한 것이, 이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이렇게 복음을 다시 새로 듣고 하고 있는 힘을 다해서 연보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심지어는 고린도까지 가가지고, 고린도는 제일 끝인데 거기까지 가서 헌금을 모아가지고 사도 바울은 그래, 이것을 빨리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야 되겠다 가가지고 이제 고린도에서 거기 피레우스 항구라는 항구에서 여기서 배를 타면은 바로 이 안디옥으로 와가지고 가이사로 내려와서 예루살렘으로 가기 때문에 거기서 배를 타려고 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걸 다 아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지나고 다. 그래가지고 항구 길목에서 지키고 있어. 사도 바울, 이 인간이 여기, 이 사람이 여기 온다라는 걸 알고 딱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그냥 못 모르고 갔으면 사도 바울이 죽고 모은 연보도 다 없어질 텐데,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교회를 위해서 걱정했어요. 늘 오늘 보면 이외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모든 교회에서. 그래가지고 사도 바울이 안 돼, 이거 안 돼 그러면서 다른 길을 선택했는데, 이 다른 길이 보통 어려운 길이 아니에요. 저 북쪽 마게도냐로서 걸어가지고 다시 또 내려와가지고 가는데 그 길밖에 없다. 그래서 그 길을 택했어요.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밀레도라는 곳에 왔을 때에 그래도 또 사도 바울 속에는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제일 오랫동안 3년 동안 거기서 복음을 전했던 교회가 있는데, 지금 딱 보니까 에베소 교회가 영적으로 지금 힘들어요. 막 우는 사자처럼 마귀들이 달려들고 대적들이 달려들고. 그래서 거기서 장로님들을 불렀어요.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렀습니다. 불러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장로님들 잘 들어보세요. 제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예루살렘 교회로 갑니다. 온 교회가 모아서 정성을 모은 헌금도 가지고 갑니다. 그랬더니 가지 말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가면 사도 바울 죽이려고 지금 달려들 거니까 아닙니다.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 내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저는 갑니다. 물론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는 갑니다. 그 대신 장로님들 제 말 잘 들어주세요. 장로님들이 교회를 지키잖아요. 근데 제가 에베소를 딱 보니까 거기에 거짓 교사들, 음란, 죄악이 많은 곳이에요. 거기 피를 사신 교회를 장로님들이 지켜주세요. 내가 3년 동안 사역하면서 장로님들 보셨죠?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탐한 적이, 의복 탐한 적이 있습니까? 나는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했어요. 눈물로 훈계하며 교훈했다는 거죠. 지금 우는 사자처럼 달려드는 거예요. 사나운 이리들이. 그러니까 장로들이 굳세게 지키라. 굳세게 지키라. 여러분들 교회에서 의뢰를 받는 사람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교회에서 얻어가려고 그러는 사람이야. 교회를 얻어가요. 얻어가는데 어떤 사람이 얻어가느냐? 교회를 지키려고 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은 반드시 얻어가게 되어 있어요. 우리 모두 교회를 사랑하는 일꾼 되어서 후손까지 복을 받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정말로 교회를 해치려는 세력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코로나19 가운데 우리 교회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 교회에 하나님 마음에 이 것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기도 제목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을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가시고 붙잡아 주시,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